일억 원. 오십 대 퇴직을 앞둔 당신에게 이 돈은 남은 삼십 년을 버틸 수 있는 희망의 씨앗입니까? 아니면 막막한 현실을 확인시켜주는 절망의 숫자입니까? 미래에셋 투자와 연금센터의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디씨형 퇴직연금의 예상 자산은 평균 일억 사천구백만 원이었습니다. 놀랍도록 많은 분들이 딱 이 정도의 돈을 손에 쥐고 평생 일해온 직장을 떠나 사회에 나옵니다. 잠시 후 성실하게 모은 퇴직금 일억 원을 단 이 년 만에 모두 날리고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진 한 오십 대 가장의 이야기를 들려드릴 겁니다. 그가 빠졌던 치명적인 유혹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오늘은 그 잔인한 현실과 그 속에서 길을 잃지 않는 현실적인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오십 대 중반 대기업에서 이십오 년을 헌신하고 명예퇴직한 김진철 부장. 그의 손에 쥐어진 퇴직금은 일억 이천만 원이었습니다. 서울 근교의 작은 아파트 한 채를 빼면 이것이 전 재산이었죠. 국민연금을 받으려면 아직 팔 년이나 남았습니다. 그는 다짐했습니다. 절대 위험한 곳에는 투자하지 않겠다. 대부분의 퇴직자들이 그렇듯 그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는 안정이었습니다. 처음 일 년은 그럭저럭 버틸만 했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돈이 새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편찮아지신 노모의 병원비와 요양비가 매달 수백만 원씩 들어갔고 무엇보다 퇴직자들이 처음 마주하는 세금 폭탄의 현실이 그를 덮쳤습니다. 바로 지역가입자 건강보험료입니다. 소득이 없어도 과세표준 삼억 원짜리 집 한 채만 있어도 월 십육만 원이 넘는 돈이 꼬박꼬박 빠져나갑니다. 이는 소득 최저보험료에 재산보험료가 더해진 결과입니다. 여기에 자녀가 독립해 피부양자에서 탈락이라도 하면 그 부담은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김진철 씨는 통장에서 매달 빠져나가는 돈을 보며 처음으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재취업을 시도했지만 현실의 벽은 높았습니다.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면접에서 번번이 고배를 마셨습니다. 결국 그는 자녀 학자금과 부모 부양이라는 이중 돌봄의 압박 속에서 퇴직금을 생활비로 야금야금 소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오이시디 국가 중 노인 자살률이 압도적으로 높은 한국의 오공육공 세대가 겪는 전형적인 위기입니다. 불과 오 년 만에 퇴직금은 절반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김진철 부장은 무기력감과 자존감 하락에 시달리며 밤마다 일억으로 삼십 년을 어떻게 버티나 라는 절규를 삼켜야 했습니다. 그의 실패는 투자를 잘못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소득 없는 기간의 지출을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고 퇴직금을 지키기만 하면 된다는 소극적인 자세가 결국 그의 발목을 잡은 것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나요? 김진철 부장의 사례가 의도치 않은 추락이었다면 지금부터 들려드릴 박상현 반장의 이야기는 절박함이 부른 파멸입니다. 평생 건설 현장에서 뼈가 굵은 오십 대 후반의 박 반장. 최근 건설 경기 침체로 일감이 뚝 끊겼습니다. 한 언론사 보도에 따르면 건설업 일용직은 십칠 개월 연속 감소하고 있으며 한 달 수입이 백만 원도 안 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을 빼면 실제 일하는 날은 손에 꼽을 정도였죠. 그에게 유일한 노후 희망은 건설 근로자 퇴직공제금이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통장에 찍힌 금액은 오백만 원 남짓? 실제 관련 조사를 보면 퇴직공제금 일 인당 평균 지급액은 약 사백사십칠만 원에 불과했고 열 명 중 여섯 명은 노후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박 반장은 평생의 노동의 대가가 이것뿐이라는 사실에 배신감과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그는 평생 모아둔 돈과 퇴직공제금을 합친 일억 원을 어떻게든 불려야 한다는 절박함에 빠졌습니다. 그러던 중 지인을 통해 솔깃한 제안을 받습니다. 아는 사람만 아는 고급 정보다. 원금은 보장되고 매달 삼백만 원씩 이자가 나온다는 사모투자 클럽이었습니다. 유명인들도 가입했다는 말에 그리고 당장 눈앞의 수익에 눈이 멀어버린 그는 이것만이 살 길이라 믿고 전 재산을 투자했습니다. 처음 한두 달은 정말 약속된 돈이 들어왔습니다. 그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죠. 하지만 그것은 더 큰 투자를 유도하기 위한 미끼였습니다. 석 달째부터 연락이 뜸해지더니 결국 투자 클럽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평생의 땀이 담긴 일억 원이 공중으로 사라진 순간이었습니다. 경제적 파탄은 곧바로 가정 불화와 사회적 고립으로 이어졌습니다. 통계상 오십 대 남성의 고독사 비율이 가장 높다는 충격적인 사실은 박상현 반장과 같은 이들의 비극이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님을 보여줍니다. 절박함이 부른 잘못된 선택이 남은 인생 전체를 무너뜨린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두 사람의 안타까운 실패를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그들을 무너뜨린 공통적인 함정은 무엇이었고 우리는 어떻게 이 함정을 피할 수 있을까요? 첫째, 소득 공백기, 즉 데스밸리에 대한 무지였습니다. 국민연금 수령 전까지 최소 오 년에서 십 년. 이 기간의 고정지출, 즉 건강보험료, 세금, 생활비, 경조사비 등을 너무나 과소평가했습니다. 둘째, 퇴직금의 성격에 대한 오해입니다. 퇴직금 일억은 마음껏 꺼내 쓸 돈이 아니라 미래 소득을 만들어낼 씨앗입니다. 이 돈을 그냥 소비하는 순간 미래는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셋째, 조급함과 정보 불균형입니다.
김진철 부장은 막연한 불안감에 아무것도 하지 않았고 박상현 반장은 절박함에 검증되지 않은 정보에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에게는 균형 잡힌 계획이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일억 원으로 삼십 년을 버티는 게 아니라 제대로 설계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단계는 냉혹한 현실을 직시하는 것, 바로 나만의 재무상태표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흥분과 불안을 잠시 내려놓고 종이 한 장을 꺼내십시오. 왼쪽에는 나의 자산, 즉 퇴직금 일억, 집, 기타 자산을 적고 오른쪽에는 부채와 함께 미래의 고정 지출을 적어보세요. 특히 월평균 생활비, 예상 건강보험료, 부모님 관련 비용 등 소득 없이 매달 나갈 돈을 최대한 보수적으로 계산해야 합니다. 이것이 당신의 남은 인생을 지켜줄 생존 지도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일억 원을 재정의하는 것입니다. 이 돈을 현금 인출기로 보지 말고 나에게 월급 주는 작은 회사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회사가 망하지 않고 매달 나에게 꼬박꼬박 월급을 주게 만들어야 합니다. 한 연금 전문가의 조언처럼 일에서 이억 원을 연금으로 전환하면 매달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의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이 당신의 첫 번째 소득 파이프라인의 시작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바로 삼 층 소득 파이프라인을 구체적으로 구축하는 전략입니다. 일 층은 기초생활비를 책임질 가장 단단한 기반입니다. 바로 국민연금과 퇴직연금이죠. 퇴직금을 받았다면 반드시 아이알피, 즉 개인형 퇴직연금 계좌로 이전해 연금으로 수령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일시금으로 받을 때보다 퇴직소득세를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절감할 수 있으며 무엇보다 강제로 돈을 묶어두어 헛되이 쓰는 것을 막아줍니다. 국민연금은 절대 해지하지 마시고 여유가 된다면 수령 시점을 늦춰 연금액을 늘리는 연기연금을 적극 활용하십시오. 일 년 연기할 때마다 연금액이 칠 점 이 퍼센트씩 최대 삼십육 퍼센트까지 늘어납니다. 이 층은 추가 소득을 만들어낼 튼튼한 기둥입니다. 바로 주택연금 또는 소일거리입니다. 은퇴 후 집 한 채가 유일한 재산이라면 주택연금을 강력히 검토해야 합니다. 내 집에 계속 살면서 평생 연금을 받을 수 있고 국가가 보증하기에 가장 안정적인 보완재입니다. 건강이 허락한다면 정부의 노인 일자리나 단기 계약직도 훌륭한 대안입니다. 월 오십만 원, 백만 원의 추가 소득은 노후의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삼 층은 예상치 못한 비바람을 막아줄 든든한 지붕, 바로 비상자금입니다. 그동안 세액 공제를 받으며 준비해온 개인연금이 있다면 이것이 바로 위기 상황을 대비하는 마지막 보루가 됩니다. 만약 약간의 여유 자금이 있다면 절대 고수익 보장 같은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원금이 보장되는 예금이나 적금 등 안정적인 상품에 넣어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오십 대 퇴직자가 손에 쥔 일억 원은 결코 큰 돈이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이야기 나눈 것처럼 이 돈을 어떻게 설계하느냐에 따라 남은 삼십 년의 풍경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절망적인 통계와 남의 실패담에 주눅들지 마십시오. 오늘 당장 당신의 퇴직금과 연금 현황을 점검하고 당신만의 삼 층 소득 파이프라인을 그려보십시오. 남은 삼십 년은 두려움 속에서 하루하루 버텨내는 시간이 아니라 철저한 준비 위에서 하루하루 충실히 살아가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그 첫걸음을 오늘 내디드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내용이 당신의 미래를 준비하는데 작은 등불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 채널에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 서로의 지혜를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하나하나가 모여 더 나은 길을 만드는 지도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